안녕하세요. 로켓고입니다. 액괴소개 이 편인데요. 사 위 했잖아요. 왜냐, 찐득찐득해서 가지고 끝이잖아요. 그때 언니가 와서 했는데 지금 우리 언니가 요리를 할 거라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요 위에도 조금 양해 부탁드려요. 자, 찐득찐득해가지고 싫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거 뭐 만들려고 하다가 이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건 실패라고 하고, 그래서 대망의 사 위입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삼 위. 대망의 삼 위는
요리 방송 찍어도 되겠지?
어, 대망의 삼 위는 짜잔, 이거예요. 아니에요. 어, 죄송합니다. 이게, 어머, 죄송합니다. 순간이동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엄마, 내가 끓여 먹어도 돼, 그럼? 내가? 어?
뿅.
엄마, 내가 끓여 먹어도 돼?
자, 대망의, 어, 대망의 이 위.
이거 끝나고 요리 방송.
왜냐면 이게, 왜냐면 이걸 샀는데, 이게, 이게 저것보다는 좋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피부도 좋고 이걸로 만들었잖아요. 액괴. 근데 실망했잖아요. 처음부터 이거 넣었으면은 성공할 것 같았는데 제가 액괴 만드는 법을 몰라가지고 그랬어요. 자, 이게 대망의 이 위이고요. 그리고 대망, 아, 대망의 이 위! 드든, 짜잔, 이거예요. 이거 왜냐하면은 아까 대망의 삼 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살짝 만져보니까 이제 좀 부드럽더라고요. 근데 이게 안 녹았지만은 원래 액괴는 이래야 돼요. 야, 그 다음에 진짜 신기해요. 일 위는, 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엄청 신기해요. 엄청 신기한 액괴. 그리고 일 위입니다. 등장해 주셔. 짜잔, 젤리 괴물이에요. 근데 이거 투명색인데 제가 한번 만져봤더니 이렇게 됐어요. 완전 꼬불꼬불한데 진짜 신기해요. 이거, 이거, 이걸로 진짜, 진짜 이것보다 진짜 이랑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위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젤리 괴물 같은 느낌이 오지만 이렇게 하면 진짜 밥풀 같아요. 신기한 액괴예요. 이건 만져봐도 진짜.
느낌은 얘가 좋지만은 얘도 제가 염색을 조금 시켰거든요. 그리고 요, 얘는 왜 이러냐면요. 얘도 느낌이 좋긴 하지만은 얘보다는 조금 안 돼요, 저한테. 이건 잘 눌려지는데 잘, 잘 눌려져요. 꾹 누르면 끝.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눌려요. 잘 안 눌려져요. 이거는 딱, 뚝, 딱, 뚝 하는데 얘는 딱 안 올라오고 완전 펴, 완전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이건 아 잠시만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